아, 네, formakers입니다. 자, 그 아두이노 GRBL 씨엔씨에서 tangential life 이게 뭐냐면, 자, 이거 Z축인데 이게 그 이렇게 칼날이 있어서 칼날이 예를 들면 이렇게 지금 이 칼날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얘가 요 앞에 장착이 되어서 가고자 하는 방향의 직선 방향, 이렇게 칼날이 이렇게 움직이는, 어, 이런 원리입니다. 이게 Z축 스텝 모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을 표시했는데, 자, <clears throat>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찾아내는 거죠. 자, 스타트를 누르면 가죠? 요 화살표, 요거, 요거 화살표. 자, 얘가 지금 자세히 보면 움직이죠? Z축이. 자, 이거는 끄고 직선 방향대로, 자, 요 선을 따라서 얘가 칼날이, 칼날이 이렇게 치면 안 되죠. 칼날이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지금 쭉 이렇게 누워서 있다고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누워서 얘는 지금 움직이고 칼날이 쭉 이렇게, 이게 뭐 어떤 펜을 쓸 때도 펜을 쓸 때도 연관이 있겠지만 어떤 펜촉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펜의 어떤 방향이 이렇게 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게 딱 일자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 아니면은 칼로 가지고 어떤 천을 자르거나 뭐 가죽을 자르거나 할 때 이 칼날이 장착되어 있다 그러면 칼날이 장착되어 있다 그러면 칼을 옆으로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자르잖아요. 보통 이렇게 자르는 그 방향을 얘가 어 잡아주는 장치인데, 어, 지알비엘 플로터에서 뭐 tangential life 이런 거죠. 이거 tangential life, 칼날을 딱 나는 Z축의 방향으로 딱 해서 움직여서 딱 자를 수 있게, 그 값을 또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참, 음, 자, 이백 스텝 곱하기 삼십이 분수 하면 육천사백인데 육천사백을 삼백육십 도로 나누면 십칠 점 칠칠칠을 설정을 하면 이제 각도 삼백육십 도를 뭐 일 도 이렇게 움직이는 뭔가 설정 값이 되는 거겠죠. 설정 값을 십칠 점 칠칠칠, 십칠 점 칠칠칠 을 설정해 준다. Tangential life.
Tangential life 움직임을 주고 음, 하는 것이 가능하다. 하나하나 되는 이대로 움직이는 거죠. 칼날, 칼날의 방향대로 움직이는 거죠. 대신에 얘가 이제 어떤 예를 들면 이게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있다가 칼날이 내려와서 그러니까 밀어내고 두두두두두 그리고 또 안, 안 그래야 될 때는 다시 이게 올라가고, 그리고 칼날이 틀고, 어, 칼날이 틀지 않아요 그냥. 아무튼 닿았을 때, 들었을 때, 닿았, 닿고 들었을 때 뭐 이렇게 뭐 이게 뭐, 뭐 모터가 될 수도 있고 이런 피더블유엠 방식으로 해서 얘에다가 어떤, 어떤 뭐 솔레노이드 밸브를 가지고 밀었다가 당겼다가 하는 장치를 여기다 만들고, 스텝 모터가 이렇게 당겨서 얘는 각도를 제어하고 얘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치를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죠. 나중에 이거 한번 이렇게 해서 딱딱 얘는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없는 부품, 음, 어딘가에서 사용되었던 부품을 가지고 응용해서 사용하는 거죠. 공압을 응용해 놓은 거죠. 공압과 이 전기 스텝 모터를 응용해서 칼날을 달고 움직이는 거예요. 선 정리, 깔끔하게 선 정리를 하고 해야지 어, 작업을 하다가 문제점을 생각하면은 아, 이 선의 문제구나, 뭐 선의 문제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겠죠. 이건 뭐지? 음, 이거 어디서? 오케이, 이런 것처럼 이거 에스씨엘, 이거 이거 probe, probe 선, probe 선이 이런 식으로 빠진다는 거죠. 이렇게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probe 선 묶어주고 묶어주고. 자, 이제 끝났어요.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자작의 과정입니다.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자작의 과정. 자, formakers homing. 여기 스위치가 없지. 끝.